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시간이 살같이 빠르게 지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처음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힘입었던 여호수아가 요단을 건너고 가나안을 하나하나 점령해 가는 것처럼 보여졌는데 13장 1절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8절에서는 모세가 나오는데 이미 모세는 이미 이 세상에 없었다. 지금 이 성경이 쓰여진 이때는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가나안 땅을 이제 어느 정도 점령하고 난 다음에 배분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요단 동편 땅을 배분하고 공급해 주셨는지를 먼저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장구하게 먼저 설명하는 것은 지금 여러분이 건강할 때에, 지금 여러분이 시간이 있고 건강이 허락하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때가 은혜 받을 만한 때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주 멀리 우리의 미래가 펼쳐질 것처럼 생각되지만 성경의 모든 역사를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그때가 가장 행복할 때이고 가장 축복의 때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우리 한신교회가 또 우리 한신교회 우리 권사님들이, 이 새롭게 임직받은 우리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들이 이것을 좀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셨고 그렇게 사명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그냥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호수아 13장 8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은 이제 동편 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설명을 하면서 가장 먼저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아주 생뚱맞게 거룩의 시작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도록 하고 그 경계선 하나하나를 나누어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거룩이 그 가나안 땅에 왕성하게 일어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에 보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레위기 11장에 보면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대해서 쭉 설명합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생각하기에 정한 짐승이고 어떤 것은 부정한 짐승인데 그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될 것과 바치지 않아야 될 것, 그리고 우리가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나하나 구분해 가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11장, 레위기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나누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욕심이 많아서 우리에게 거룩하여 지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행복하고 잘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거룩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욕심이 많아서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대로 사는 꼴을 못 보고 그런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안 된 것과 되는 것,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것이 가장 거룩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길이 무엇인지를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우리에게 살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하나하나 점령해 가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모든 것은 분배가 잘 이루어지기를 원하셨어요. 왜냐하면 12지파 모두가 행복하게 가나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이미 말씀해 보면 시작부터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민수기 32장에 이 동편 땅을 어떻게 점령했고 그 땅이 어떻게 하나하나 배분됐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게 민수기 32장인데 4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모세를 향해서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이 이야기는 루벤과 갓지파라고 하는 12지파 중에 장손이 루벤 아닙니까? 그리고 루벤과 갓지파의 특징은 12지파 중에 목축업을 가장 많이 했던 지파가 이 루벤과 갓지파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상황을 너무나 봤어요. 자기들이 먼저 요단 동편 땅을 원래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그 땅에 이 가로막고 있는 사람들을 몰아낸 거지, 원래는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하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땅을 뺏고 보니까 그 땅에 너무나 목축하기가 좋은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에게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렇게 얘기해요. 안 된다. 우리가 지금 요단 서편 땅을 다 점령하기까지는 절대 너희들에게 나눠줄 수 없다. 그러니까 아니, 우리가 그때까지 다 참여를 하겠습니다. 먼저 주시면 우리 여기에 있는 아이들과 여성들은 여기에 두고 우리 남성들은 다 서편까지 가서 마지막까지 전쟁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조건을 달아서 모세는 그 땅을 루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 이 므낫세 반지파라고 하는 것은 므낫세 지파가 둘로 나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므낫세 반절에 있는 므낫세 지파만이 동편 땅을 차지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 땅을 나누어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서는 이기적이고 자신만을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함께하고 마지막까지 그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지역을 너무도 잘 아는 루벤과 갓지파에 대해서 그냥 외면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그들에게 그 땅이 꼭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도 아셨기 때문에 그 땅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먼저 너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너희의 이기적인 욕심과 욕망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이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이 무엇인가를 바라고 그것을 먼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32장 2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주어가 누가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호수아에서 끊임없이 모세가 등장하고 여호수아가 등장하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지만 모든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가 있고 장로님들이 계시고 안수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다 계시지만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쓰임받는 도구일 뿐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내 생각이 내가 뜻대로 하는 것이 옳은 것처럼 보여진다고 하더라도 그 순간 모든 것을 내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세가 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못할 줄 알았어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그 대를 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처럼 여겨지만 또 다른 지도자들이 계속 하나님께서 사사시대에 특별히 뽑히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뽑아서 사용하여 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기심을 버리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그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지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가 건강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이 주님의 일을 하기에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지파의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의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모세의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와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여 주셨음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방식은 언제나 내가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위하는 삶의 방식이에요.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벌어서 남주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별로 아멘을 안 하시겠지만 그게 축복이에요. 우리 젊은이들에게 비전과 꿈, 뭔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우리의 꿈이 아니라 그 올라간 다음에 그 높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 주신 그 물질과 그 환경을 가지고 어떤 선한 일들을 감당할 것인가가 우리의 목표가 되고 우리의 비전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들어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라 말씀하시면서 고린도전서 10장 32절에서 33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이 저녁에 이스라엘 백성 동편에 있는 루벤과 갓지파에게 먼저 하나님의 땅을 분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가? 너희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너희가 공동체를 해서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살려내고 그 공동체를 세워가는 일에 너희가 쓰임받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섭리였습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룩을 위해서 먼저 우리 안에 하나하나 제거해야 될 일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하나하나 점령해 가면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게 하는 유혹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거하는 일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가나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멸절하라고 했을까요? 가나안 사람들은 미웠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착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가나안이 갖고 있었던 바알, 가나안이 갖고 있었던 그들의 우상을 섬기는 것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휩쓸릴까 봐, 그리고 그 휩쓸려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시잖아요. 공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셔서 그들의 조금이라도 그럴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제거하라고, 멸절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알, 아세라. 사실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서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바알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젖어 사는지 몰라요. 바알은 풍성함이잖아요. 풍요로움이잖아요. 물질주의잖아요. 모든 것이 물질과 풍요로움 속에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목표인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 성경은 우리가 바알신을 섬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제거하라고 했어요. 특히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싸움을 통해서 점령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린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해서 발락 왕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잔치를 배설해 가지고 거기에서 마음껏 먹도록 하고 거기에 여성들을 대서 음란한 생활을 하도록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지도록 했어요. 하나님께서 경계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이 분별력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C.S. 루이스라고 하는 유명한 작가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그 조카 삼촌 마귀와 조카 마귀가 이야기하는 것을 재밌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최고의 목표는 뭐냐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이 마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때로는 그들에게 성공도 주고 웃음도 주고 즐거움도 주고 좋은 것들을 다 주지만 한 가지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도록 하는 것이 그들의 최고의 목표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가지 못하도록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때로는 직장으로, 때로는 좋은 친구로, 때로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들로 우리를 유혹해가고 하나님의 자리에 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것이 사탄의 계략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극복하고 오늘 이 저녁에 나오신 여러분, 오늘도 성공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 22절, 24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저는 이 은혜가 오늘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도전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망과 욕심, 그것은 썩어져가는 것들이라고 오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시 즐거움은 줄 수 있지만, 잠시 내게 유익을 줄 수 있을 것 같고, 잠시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얼마 지나지 않으면 냄새 안 나는 일들로 다 변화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37편에서는 악한 사람들에 대해서 베인 풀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은 싱싱해 보이지만 얼마 지나지 않으면 다 말라 비틀어져 버릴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생명이 공급되지 않는 모든 삶, 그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 말라버리고 사라져버린다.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하나님께 주신 그 축복의 삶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거룩은 레위지파를 통해서 보다 확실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오직 레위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33절 마지막에 보면 또다시 모세가 레위지파에게는 기업을 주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기업은, 레위지파의 기업은 하나님이 되심이라 라고 아주 결론적으로 말씀합니다. 이 역사적인 사실은 이미 광야를 지나면서 민수기 18장 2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레위지파에게는 기업이 되어주시고 분깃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앞에 쭉 말씀하시면서 들의 백합화를 봐라, 새를 봐라. 그들이 노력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그들을 먹이고 입히시지 않았느냐. 너희들이 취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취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은혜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레위지파에게는 그 약속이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날 레위지파는 누굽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레위지파는 우리 목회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목회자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 유급하는 많은 성도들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거기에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이것을 더 확대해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목회자들만이 레위인이 아니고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만이 레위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 레위인이 됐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야 됩니다. 꼭 목사님만 기업이 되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해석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적인 레위인들에게 갖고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예요. 이 사실을 깨달은 다윗은 시편 39편 7절에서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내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다윗은 알았어요. 왕의 자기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는 것, 여기에 자기의 소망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기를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그 하나님, 마지막까지 나를 붙잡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내 소망이 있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7절 8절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 속에는 무엇입니까? 나의 삶의 목표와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아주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이루어가는 삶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최고의 목표고 목적이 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동편 땅을 재편하면서 동편 땅을 분배했던 사건들을 오늘 기록하면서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해야 되는데, 그 경계선 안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삶을 본받아 이타적인 삶, 공동체를 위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내 안에 부정한 것들을 하나하나 제어해야 될 것이고, 사나 죽으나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삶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의 다시 회복되고 그 은혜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은혜의 시간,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